같이 밥 먹는 사람들을 갖다가 같은 식구 또는 가족, 영어로는 패밀리, 나아가서는 사회에서는 조직이라고 부르고, 식구를 떠나면 고통이 있고 조직을 떠나면 조직의 쓴맛을 본다고 그렇게 말들을 합니다. 이런 식구나 조직이라는 개념으로 사람을 보이지 않는 쇠사슬로 묶어두자는 심산입니다. 어찌됐든 동호회든 뭐 친목회든 어떤 그룹을 형성하든 그들이 그리는 개념들은 비슷비슷합니다. 그런데 국가를 돌보는 조직, 국민의 민원을 위해서 일하는 국가의 녹을 먹는 조직, 이익을 창출하고 부를 축적하는 회사의 사람들, 이런저런 조직이 사회에는 다양하게 존재하지만 여기에 미꾸라지가 한 마리가, 그 미꾸라지 한 마리가 자신의 욕망대로 요동을 치면은 그 바닥은 흙탕물이 됩니다. 공무원의 그 사회의 장이든 간에 아이고 요직에 있던 한 놈이 먹으면 흙탕물이 일어나고 그 진흙탕 속에서 엉켜가지고 식구와 조직이라는 이름으로 굴비 엮듯 엮어 들어가 감방으로 가서 가족의 기록에 먹칠을 하는 것을 많이 봅니다. 다시 말해 식구의 온정도 조직이라는 굴레도 결국은 배신을 핑계삼아 의리를 핑계삼아 올가매어서 부정하며 공범의 이탈을 막고자 하는 술수에 지나지 않는 경우가 허다하다, 이런 말이죠. 내가 엮였구나 할 때는 이미 조직이나 식구라는 개념으로 붙들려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한솥밥 먹는 한 직장 식구인데 이번 거는 넘어갑시다. <laughs> 교통아저씨, 우리 식구끼리 한번 봐주시오. 아유, 식구끼리 그 처벌하면 뭐합니까? 아이, 적당히 합시다. 여보시오, 난 식구 아니라 식구 할아버지라도 아이고 난 관두겠소. 뭐 이러다가 뭐 대한민국이 다 식구 되겠습니다. 그래야 이러한, 아이고 하철이었습니다.